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지난해 이맘때 차일피일 미뤄지는 개학 때문에 애타셨던 학부모님과 학생들 많으셨을 겁니다. 올 3월은 모든 학교가 모처럼 학생들로 왁자지껄할 전망입니다. 코로나 시대 두 번째 맞이하는 새 학년입니다. 어떤 것들이 달라지는지 오늘 뉴스라이브에서 살펴봅니다. 2월 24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서울시가 일부 단체의 3.1절 집회에 대해 엄정 대응한다는 계획입니다. 서울시 코로나19 양성률은 1.0%로 높아졌습니다. 올해 코로나 속 학사 일정은 지난해와는 달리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등교를 더욱 확대하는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어제 열린 국민의힘 3차 토론에서 오신환, 조은희 후보 그리고 나경원, 오세훈 후보가 날선 공방을 보였습니다. 21분 콤팩트 도시를 내세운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후보와 민주당다움을 내세운 우상호 후보의 주요 공약 살펴봅니다. 다가오는 3.1절을 앞두고 일부 단체들이 집회를 예고한 가운데 서울시가 엄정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오늘부터 국내 첫 코로나19 백신이 출하됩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승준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3.1절 집회에 대한 서울시 입장이 나왔군요.
네, 그렇습니다. 일부 단체들이 광화문 광장 등에서 3.1절 집회를 준비 중인데요. 이와 관련해 서울시가 엄정 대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 심각함에 따라 불법 집회로 인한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모든 조치를 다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아직 집회 형태와 규모 등이 구체화되지 않았기에 개최 동향이 파악되는 대로 움직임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경찰은 서울 지역에 신고된 3.1절 집회 가운데 금지 구역에서 열리거나 10명 이상 모인 방역수칙 위반 집회 95건에 대해 금지 통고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오늘부터 국내 1호 코로나 백신이 출하된다고요?
네, 경북 안동에 위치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위탁 생산 공장이 모든 준비를 마치고 출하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오전 10시부터 백신을 실은 차량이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물류센터로 향했는데요. 75만 명분 150만의 분량입니다. 출하되는 백신은 전국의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재활시설에 만 65세 미만 입소자 및 종사자가 맞게 됩니다. 도착한 백신은 내일 전국 각지의 보건소와 요양병원으로 보내지고요. 접종은 오는 26일 오전 9시부터 본격 시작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코로나19 확진자 현황 짚어주시죠.
네, 오늘 오전 0시 기준 전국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어제보다 440명이 늘어 모두 88,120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해외 입국 사례가 23명, 지역 발생이 417명입니다. 서울의 경우 어제보다 138명이 늘었고 경기는 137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사망자는 전날보다 3명 늘어 1,576명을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코로나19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주면 학생들 새 학기 개학이 시작됩니다. 지난해 이맘때처럼 코로나로 어수선한 모습이지만 저학년 중심의 등교 수업은 확대될 전망입니다. 코로나 속 새 학기 달라지는 학교 모습 살펴봅니다. 교육부는 초등학교 저학년 등교 수업을 확대하는 내용의 2021년 학사 및 교육과정 지원 방안을 지난달 발표했습니다. 거리두기 2단계까지 유치원과 초등학교 1, 2학년, 고3의 매일 등교를 가능하게 한다는 것. 특히 초등학교 1, 2학년이 밀집도 제한 조치에서 제외되면서 3학년에서 6학년의 등교 수업도 확대됩니다. 개학과 여름방학, 2학기 개학, 11월 수능으로 이어지는 학사 일정도 정상화되면서 지난해처럼 개학 연기로 인한 학사 일정이 연기되는 혼란도 사라질 전망입니다. 원격 수업 시 실시간 쌍방향 소통 수업이 확대되는데 이를 위한 인프라 구축과 지원도 늘어납니다. 마스크를 벗는 급식 시간은 충분히 확보하고 가정에서 원격 수업을 듣는 학생도 학교에서 급식을 먹을 수 있게 됩니다. 한편 서울시 교육청은 지난 18일부터 이틀간 초중학교 등교 수업을 교육부 기준보다 늘리는 내용의 설문조사를 자체적으로 진행해 조만간 발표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 4.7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출마한 여야 후보들의 공약을 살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박영선 우상호 후보가 경선 레이스에 뛰어들었습니다. 먼저 박영선 후보 공약 살펴봅니다. 서울시 대전환 21분 콤팩트 도시 서울을 앞세운 분야별 공약으로 표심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사선 국회의원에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지내고 서울시 대전환 21분 콤팩트 도시 서울로 세 번째 서울시장 도전장을 내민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후보.
주거 불안이었습니다. 코로나19 이후에 서울이 실업자와 비경제 활동을 증가했지만
서울을 21개 그린 다핵 구조로 개편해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고 탄소 배출도 획기적으로 줄이겠다는 겁니다.
표현을 할 때 이번에 기적 21분 도시는 지난 100년 자동차 중심, 도로 중심의 도시에서 인간 중심의 도시로 바뀌는 그린 다핵 도시를 지향합니다.
부동산 대표 공약으론 21개 다핵도시에 공공청사와 주택, 스마트팜이 한 건물에 있는 수직 정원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도시 합니다.
공공주택은 토지 임대부 방식을 도입하면 평당 1,000만 원의 분양가로 공급할 수 있다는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박영선 합시다. 이 백신 주사기라고 불리웁니다. 오임 남대문 시장 서울은
코로나19로 어려워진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선 소상공인과 소비자가 정기적인 계약을 통해 판매와 소비를 하는 구독경제 도입과 서울시 긴급지원자금 5천만 원을 무이자로 화끈하게 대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신용보증재단을 이용을 해서 서울시가 보증을 서주고 대신 시중은행 돈을 이제 이자를 대신 서울시가 갚아주게 되면 서울시는 이자만 갚아주면 되고 원금은 나중에 그 빌려간 분들이 갚으면 되니까. 이제.
이 밖에 공공일자리 확충과 돌봄 분야의 주 4.5일제 도입, 장애인 탈시설화를 핵심으로 하는 헬스타운 조성안을 내놨습니다. 강남북 교육격차 역시 21분 안에 모든 인프라 시설이 갖춰진 콤팩트 도시로 해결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이번엔 내일을 꿈꾸는 서울을 화두로 서민정책 발표와 민주당 다움에 집중하고 있는 우상호 후보 공약 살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지혁배 기자입니다.
다음 국회의원 선거 불출마까지 선언하며 서울시장 선거에 재도전하는 사선 국회의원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후보. 내일을 꿈꾸는 서울을 주제로 가장 민주당다운 서민 후보라고 강조하며 소통하는 시장이 되고 싶다는 포부입니다.
서울시장의 제일 덕목은 소통 능력이고 협치 능력이다. 소통의 핵심은 경청인 것 같습니다. 잘 듣고 아, 저런 아이디어가 있구나.
부동산 대표 공약은 공공부지를 활용한 공공주택 16만 호 공급입니다. 강변도로나 지하철 1호선 철도 부지 위에 지으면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금융과 문화산업을 키워 일자리 10만 개를 만들고 여의도에 금융특구를 조성하겠다는 구상도 내놨습니다. 소상공인 지원 정책에 대해선 긴급 금융지원자금 2조 원을 마련해 최대 1억 원까지 지원하는 방안과 소상공인을 위한 전국민 고용보험제도 도입, 2만 명에게 고용유지지원금 300억 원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임대료 좀 낮게 할 수 있으면서 현대화된 시설에서 공장을 가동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다는 거 하나 하고, 두 번째는 일시적이나마 고용 지원할 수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지원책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판로를 좀 확실하게 좀 끌어들여 가지고.
환경정책으로는 2030년까지 내연기관 자동차 전면 퇴출, 장애인 분야는 일자리와 자립 기반 확충을 내걸었습니다.
민주당 다음만 그는 시민의 꿈을 포기했습니다. 민주화운동이 그러나 대학에 가서 전두환 군사독재 정권이
강남북 교육격차 해소도 서울시장이 해결해야 할 중요한 정책으로 꼽았습니다.
네, 역시 마찬가지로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필승 후보 두 분의 엄지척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3차 맞수 토론이 열렸습니다. 1부에서는 오신환, 조은희 후보가 격돌했고 2부에서는 나경원, 오세훈 후보가 맞붙었습니다. 두 토론 모두 날선 공방을 펼치며 팽팽한 긴장감을 자아냈습니다. 토론 내용 취재기자와 짚어보겠습니다. 자, 조성엽 기자 어서 오시죠. 먼저 오신환 후보와 조은희 후보의 격돌부터 짚어볼까요?
네, 오신환 후보부터 선제 공격을 가했는데요.
네.
오 후보는 조은희 후보가 공약한 경부고속도로 지하철 2호선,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 지하화 사업으로 인해 서울 전체가 공사판이 되는 건 아닌지 우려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다 하려면 적어도 20년 이상 걸린다며 임기 내 모두 지하화하는 것이 현실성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조은희 후보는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은 이미 7년 전부터 계획했고 반드시 실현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네.
조은희 후보는 오신환 후보가 내건 주택 3만 호 공급 공약이 부동산 대란을 해소하기엔 턱없이 부족하다며 언발의 오줌 누기에 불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오 후보가 태릉 골프장과 용산 캠프킴의 공공주택을 지으려고 하는 것은 그린벨트를 훼손해 사업하려는 문재인 정부의 정책과 생각이 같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오신환 후보는 조은희 후보의 5년간 65만 호 공급 공약을 비롯해 타 후보들이 낸 수십만 호의 주택 공급 공약은 비현실적인 수치라며 주택은 입으로 짓는 게 아니라고 맞받아쳤습니다. 그러면서 태릉 골프장과 용산 캠프킴 등이 공공주택을 지을 수 있는 현실적인 택지라며 그린벨트가 아닌 곳에도 공공주택을 지을 것이라 말했습니다.
네. 2부에서는 나경원, 오세훈 후보가 맞붙었습니다. 이 두 후보는 전날 벌어진 MBC 100분 토론에서도 날선 공방을 벌이지 않았습니까? 어제는 어땠습니까?
그렇습니다. 3차 토론 사회자 역시 이 점을 염두에 둔 듯 두 후보에게 과거가 아닌 서울의 미래에 대해 얘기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네.
두 후보 모두 이를 의식해 토론 시간 대부분을 상대방 후보의 공약 점검에 할애했는데요.
네.
공격은 오세훈 후보부터였습니다. 오 후보는 나경원 후보의 소상공인 대출 지원 공약인 숨트론 사업에 6조 원이 필요하다며 재원 마련에 의구심을 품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을 해본 경험에 비췄을 때 1년에 시장이 운영할 수 있는 예산은 수천억 원에 불과하다며 나 후보가 시장이 되더라도 절대 수조 원의 예산을 별도로 확보할 수 없을 것이라 단언했습니다.
이에 나경원 후보는 재정 다이어트를 통해 우선 2조 원을 만들겠다며 가능한지는 두고 보면 알 것이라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코로나19로 인해 전시 상황과 같다며 전시에 맞게 예산을 운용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이에 다시 오세훈 후보는 나 후보가 공약 욕심이 많았다며 자신의 공약을 스스로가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고 되받아쳤습니다. 나경원 후보는 오 후보가 상생주택, 모아주택 제도를 도입하겠다는 것에 대해 사유재산을 지나치게 제한하는 사업이고 우리나라의 현실과 맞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오세훈 후보가 시장 시절 야심차게 내놓았던 시프트와 임대주택의 공실률이 커져 SH공사가 수천억 원의 손실을 입고 있다며 실패한 정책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오세훈 후보는 시프트 사업은 서민들에게 엄청 인기가 좋은 사업이었다며 나 후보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이라 말했습니다. 게다가 서울 시내 부동산 가격이 큰 폭으로 오르면서 결과적으로 시프트에 입주한 사람들의 자산 축적도 크게 늘었다며 성공한 사업으로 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오 후보는 나경원 후보가 당 원내대표 시절에 총선 대패 등 얻어낸 것이 없다며 말을 이었고, 나 후보는 퀴어 축제에 대한 오세훈 후보의 입장을 물으며 중요한 때마다 번번이 입장을 미루는 오 후보에게 소신과 철학이 있는지 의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네. 조 기자, 여기서 궁금한 게 있는데 시프트 사업을 두고 지금 두 후보가 상반된 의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 후보는 실패한 정책이다. 오 후보는 무슨 소리냐, 인기가 많았다라는 입장인데 사실 확인은 어떻게 됩니까?
네, 팩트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시프트 공급 당시 무주택자들에게는 상당히 시프트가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랬죠.
주변 시세의 80%에 게다가 20년 동안 거주할 수 있는 장기 전세의 매력이 컸던 건데요.
네.
하지만 강남권을 비롯해 일부 지역의 시프트 가격이 너무 비쌌고 까다로운 소득 기준을 맞춰야 하는 탓에 50%에 달하는 공실률이 발생한 것도 사실입니다.
네, 양쪽 다 틀린 말은 아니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국민의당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안철수 후보 어제 상도동을 방문했다고요?
네, 안철수 예비후보가 상도동에 위치한 김영삼 도서관을 방문했습니다.
네.
김영삼 민주센터의 김동룡 이사장과 김 전 대통령의 차남인 김현철 상임이사를 만났는데요. 이번 방문은 보수 진영의 표심을 끌어안겠다는 포석으로 읽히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가 하면 안철수, 금태섭 후보 간의 2차 토론회는 TV로 만나볼 수 없게 됐습니까?
그렇습니다. 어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두 후보의 2차 토론은 TV로 중계할 수 없다는 유권 해석을 내렸습니다.
예.
공정성을 고려할 때 토론 방송은 중계 형식으로 1회에 한해서만 할 수 있다고 설명한 것인데요.
네.
때문에 안철수 금태섭 후보 간 2차 토론회는 유튜브 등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내일로 예정돼 있는데 주제는 서울의 미래 비전 제시고요. 현재 토론 형식을 두고 양측의 실무진들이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자, 국민의힘 마지막 맞수 토론과 제3지대 후보들의 동향 살펴봤습니다. 조 기자, 잘 들었습니다.
서울 은평 공영 차고지 개발에 시동이 걸렸습니다. 서울시가 사업을 구체화시킬 관련 용역을 시작했는데 이 차고지와 행정구역이 맞닿은 고양시가 이 사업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전진아 기자입니다.
서울 은평구 수색뉴타운과 마포구 상암동 관문에 위치한 은평공영차고지. 서울시가 최근 은평차고지 16만 5천 제곱미터 개발을 위한 기본구상 용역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언급된 방향은 차고지를 상암 DMC 수색역세권과 인근 고양 향동지구를 연계할 거점 축으로 만들고 산업지원 공간을 육성해 일자리를 만든다는 내용입니다. 기본 구상 단계부터 고양시와 협업하겠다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지금은 기본 구상이고 일단은 기본 구상을 용역을 통해서 개발 가능성 어떤 거를 기본 구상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한 거를 좀 검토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고양시는 이번 발표가 서울시의 일방적인 계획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은평차고지가 사실상 향동지구의 입구인데다 부지가 크지 않아 공원화를 요구해왔다는 겁니다. 이미 수색 차량기지 개발을 위한 철도 기지창 고양시 이전 문제와 화장장, 하수처리장 등 고양시 내 서울시 기피시설 문제로 갈등이 커지는 가운데 또 다른 불씨가 던져진 상황. 은평차고지 개발 계획이 구체화될 기본구상 용역 결과는 내년 하반기 중 나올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전진아입니다.
서대문구가 지난해 시범적으로 디지털 튜터라 불리는 보조교사를 선발한 데 이어 올해 150명의 튜터를 본격적으로 선발해 배치합니다. 원격 수업에 따른 교사들의 업무 가중을 덜고 학생들에게 양질의 수업 영상을 제공하기 위한 방편입니다. 조성협 기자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보편화된 원격 수업. 하지만 디지털 기기 접근성이 떨어지는 일부 교사들은 수업 영상을 만드는 데 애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서대문구가 고안한 것이 디지털 튜터 사업입니다. 디지털 기기를 다루는 데 익숙하고 영상 편집 능력도 갖춘 청년들을 튜터로 선발해 각급 학교의 보조교사 역할로 투입하는 것입니다. 효과는 컸습니다. 업무 편리성으로 교사들의 호응도가 높았고 학생들로선 양질의 수업 영상을 제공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에 지난해 48명의 튜터를 시범적으로 투입했던 것을 올해는 150명을 배치할 예정입니다.
학교에서는 아무래도 그 선생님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을 이제 그분들이 조금 이제 지도해 주시는 부분도 있고 직접 해주시는 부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좋아들 하십니다. 예, 그 만족도도 높고요. 그래서 올해 더 확대된 상황입니다.
구는 원격 수업으로 인해 발생하는 교육 격차 해소에도 나섭니다. 가정에서 관리를 받지 못하는 학생들을 발굴해 상담과 수업을 지원하고 태블릿 PC도 무상 제공합니다. 이를 위해 교육지원과와 복지정책과 등 6개 부서가 TF를 구성해 각 과의 지원 체계를 연계할 예정입니다.
그 교육 프로그램만으로 그 학생들의 그 학습 격차를 끌어올리기에는 다소 좀 부족한 면이 있어서 그 경제적으로도 아니면 학습 그 기자재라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이 없을까, 이번 TF팀을 구성해서 그런 방향을 한번 모색해 봤고요.
더불어 지난해 각급 학교에 485대의 스마트 칠판을 지급한 데 이어 올해도 150여 대를 추가 지급합니다. 원격 수업에 최적화된 장비인 만큼 일선 학교들의 수요가 많습니다.
스마트 교육 전자칠판을 이용해서 많은 활동을 할 수 있고 또 앞으로 AI 교육이라든가 미래 4차 산업에 대한 교육을 할 수 있어가지고 매우 학생들한테 도움이 될 거고.
서대문구는 점차적으로 지역 내 41개 학교의 모든 학급에 스마트 칠판을 비롯해 공공 와이파이 등 스마트 장비를 제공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송파구 석촌호수의 주민 휴식 공간이 문을 열었습니다. 소모임과 영화, 미술 등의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도록 꾸며졌습니다. 보도에 박영찬 기자입니다.
창밖으로 햇빛을 머금은 호수의 물결이 찰랑입니다. 고개를 돌리면 알록달록한 색채의 미술 작품이 눈에 들어옵니다. 송파구 석촌호수에 위치한 문화공간 호수입니다. 2019년까지 민간 사업자가 운영하는 레스토랑이 자리에 있었지만 계약이 만료되면서 2020년부터 송파구가 직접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공간의 활용 방향을 놓고 1년 동안 실험적 시도를 거치면서 문화와 예술, 교육에 초점을 맞춘 주민 휴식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석촌호수 산책로와 연결된 1층엔 버스킹 공연을 위한 소무대와 클래식 턴테이블로 음악 감상을 즐길 수 있는 제로 라운지가 조성됐습니다. 2층엔 예술을 통한 휴식을 컨셉으로 서울시가 지원하는 신진 작가들의 작품이 전시된 갤러리와 미니 영화관이, 3층엔 세미나실과 공유 주방 등이 조성돼 문화를 접점으로 주민이 휴식할 수 있는 공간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레스토랑이 운영되고 있었어요. 이제 이 공간을 구해서 어떻게 잘 활용을 할 것이냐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주민분들이 자유롭게 즐기실 수 있는 문화 공간으로 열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문화공간 호수는 월요일을 제외한 평일과 주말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 운영되며 시설에서 운영되는 프로그램은 자체 SNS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
코로나가 이어지면서 초등학생들의 장래 희망 순위 중 의사가 2위로 껑충 올랐다고 합니다. 코로나 검사와 치료로 힘든 의료진들 오늘도 힘내시길 바랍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